아, 우리기술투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만 삼천백사십 원까지 주가 찍어주고 나서 주가가 어때요? 계속 흐르고 있죠. 아, 왜 안 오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현재 코인 시장 어때요, 여러분들? 별로 안 좋죠. 예. 이 코인으로 매매하는 뭐 회사들이 옛날에 좀 많이 있었는데 지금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럼 코인 시장이 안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영향이 커요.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금리를 동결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미국에서 뉴스가 나왔죠. 여기 보시면 십일월 민간고용 예상박 삼만 이천 개 금리 인하 기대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쵸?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면 은행에 있는 자금들이 어때요? 이탈이 되죠. 그 자금이 어디로 와요? 코인 시장으로 가면서 거기에 따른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어떻게 해요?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기술 투자는 지금 거의 다 어디에 도달했어요? 바닥에 도달했어요. 그래서 지금이 바닥입니까? 라고 하면 지금 아니요, 바닥은 아니죠. 우리가 바닥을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지금 매수해도 됩니까? 라고 하면 네, 매수하셔도 됩니다. 내일 바로 올라갑니까? 하면 내일은 바로 힘듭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럼 바닥은 어디까지 볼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칠천삼백 원이요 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에서 한 천 원 정도 더 내려갈 수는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 부분도 설명드리도록 하죠. 자, 모든 주식에는 갭을 메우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어때요? 갭이 발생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 이천이십오 년 유월 달에 칠천삼백 원이. 여기 스타팅 포인트는 여기는 칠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어디까지? 여기까지 내려올 거예요. 칠천삼백 원까지는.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더 떨어질 가능성은 없나요? 뭐 없다고는 할 수 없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희박합니다. 왜냐면요. 자, 여기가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추세가 나온 시점이 칠천삼백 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매수한 평단이 칠천삼백 원이란 얘기거든요. 굳이 여기 아래로 내려가지고 투심을 악화시킬 필요가 없어요. 왜? 여기에서 떨어지면 개인 투자자 무더기 손절할 건데요. 그러면은 가뜩이나 지금 추세가 고점에서 만 천오백 원에서 여기까지 떨어져 있어 투심이 안 좋은데 여기까지 떨어지면 투심이 완전 바닥나가지고 주가를 밀어올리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대규모 매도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얘네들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지금 주가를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 타이밍에 맞춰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주가를 빵 터뜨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만 삼천백사십 원까지 올라왔던 주가가 현재 몇 프로 빠졌냐면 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는 빠진 것 같은데 한번 계산해 볼까요? 정확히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네요. 그래서 더 내려간다라고 하면 여기서 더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한번 체크해 볼게요. 칠천칠백이십 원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거든요. 여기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아, 여기 여기하고 여기 수렴하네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떨어지는데 이게 동전주잖아요. 아니, 천원 지폐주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 아까 말씀드린 칠천삼백 원까지는 내려왔다가 심지 달고 몸통이 여기 칠천칠백사십 원에 닿을 거예요. 여기는 찐바닥, 칠천삼백 원은 찐바닥, 캔들 몸통은 이렇게 안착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캔들이 완성이 될 겁니다. 매매기법 하나 공부하고 이 부에 설명 이어갈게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십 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십이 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십이 년도 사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십이 년도 오월 매매 기록입니다. 또 이거는 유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칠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팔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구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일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십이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십이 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월 삼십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삼만 이천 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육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삼만 구천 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 차 목표가가 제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오만 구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삼십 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사천이백에서 코스피 오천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오만 원, 십만 원, 삼십만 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거의 찐바닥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자, 주가가 처음에 이렇게 고점을 찍잖아요. 찍고 내려올 때는 뭐가 발생하냐면 이렇게 대규모 매도 물량이 나와요. 근데 어때요? 바닥을 찍어주는 시점에서는 이렇게 거래량이 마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매도 물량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때 주가는 어떻게 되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올라갔지만 현재 주가가 이렇게 내려왔지만 매도 물량이 어때요? 보이나요? 거의 보이지 않아요. 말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했을 때 뭐라고 하는 거야? 아, 더 이상 매도 물량이 없구나 라고 하면서 주가를 밀어 올리는 거죠. 쉽죠? 그래서 거래량 체크하는 거예요. 근데 거래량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그냥 뭐 장대 양봉 나왔으니까 얘네들이 매도를 아직 풀지 않았다. 그냥 여기에서 일차원적인 생각만 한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올라간 거는 어때요? 여기서 지금 풀었어요. 이런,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지금 이 스타팅 포인트에서 시작해가지고 주가를 이렇게 올랐다가 해먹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그죠? 그리고 나서 이 두 번째에서는 얼마에서 시작했냐? 여기 보이신 여기 육천 원대. 여기에서 스타팅 포인트로 또 해먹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재 자리에서 또 자리 지켜주고 여기서 또 한번 해먹겠죠. 여러분들 최근에 네이버가 네이버 파이낸셜이 두나무 인수를 했잖아요. 두나무 지분을 누가 갖고 있죠? 우기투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선 악재 호재예요. 호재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네이버가 대기업이잖아요. 네이버가 지금 두나무를 인수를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 단순히 얘네들이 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 인수를 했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두나무를 인수하는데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제가 단언컨대 이천이십육 년도 투자 전략을 볼 때 가장 큰 축이 에스티씨라고 봐요. 그래서 네이버나 카카오 하나는 무조건 갖고 가셔야 되는 게 현재 포인트라고 좀 보고, 아마 에스티씨 관련된 이슈가 미국에서도 가능, 어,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에스티씨가 활성화가 되면은 네이버페이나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할 때 수수료가 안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카드로 우리가 결제하면은 그 결제 시스템에서 수수료를 먹는 구조잖아요. 네이버나 카카오가. 근데 만약에 에스티씨가 활성화가 된다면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낼 필요가 없어요. 지네들이 전부 다 먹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에스티씨가 저는 활성화가 될 거라고 보고 거기에 발빠르게 지금 대처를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네이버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네이버가 카카오보다 더 좋다라고 설명을 몇 번 드렸는데 운영진 자체가 달라요. 네이버는 뭐 연대, 고대 이쪽 계통이고, 어, 여기 네이, 아, 네이버는 서울대 계통이고 카카오는 이제 연대, 고대, 뭐 인서울대학교 계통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사람은 한양에서 키워야 된다라는 것처럼 회사는 서울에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인력 인프라, 뛰어난 인프라가 서울에 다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제조업은 솔직히 굳이 서울에 있어야 될 필요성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뭐 고학력이나 고스펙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제조업들은 지방으로 가서 먹고 살 길을 열어주는 게 맞고, 서울은 아이티나 머리 쓰는 직장은 서울에 있다는 게 맞는다. 맞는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칠천 원, 팔천 원 이러고 있는데 어느 순간 이거 그 로보티즈처럼 이만 원, 삼만 원 갈 수도 있어요. 그걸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바닥에서 시작해서 올라왔죠. 차익 실현 나오고 또 올라갔어요. 그쵸? 보통 어때요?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까지 떨어지잖아요. 스타팅 포인트까지 내려오고 나서 올라가는 게 일반적인데 얘는 올라가서 저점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고 저점 만들어주고 또 올라가요. 결국은 어떻게 했냐면 앞전 심지를 전부 돌파를 했어요. 그쵸? 근데 지금 현재 만 삼천오백오십 원인데 아직 돌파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때? 내년에? 내년에도 여기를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닥 거의 도달을 했는데 조금만 참으셔라. 예, 여기 칠천삼백 원. 성격 급하신 분들 뭐 지금 사셔도 되긴 하는데 이왕이면 여기 사시는 게 좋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자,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실 분들 여기 보시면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구독 남겨주시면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공유 드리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도 여기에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